겨울에 편백숲을 걷는 것은 자연과 교감하며 건강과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는 좋은 활동입니다. 겨울철 편백숲을 걸으면 얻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편백나무가 방출하는 피톤치드는 항균, 항바이러스, 스트레스 완화 등 다양한 효과를 가진 천연 물질입니다. 알파피넨은 편백나무 피톤치드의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항염, 항균, 진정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상쾌하고 맑은 향을 제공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리모넨은 기분을 밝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비넨은 항염 및 항균 작용이 강하며 피부 염증 완화에도 유용하고 은은한 향이 특징입니다. 상쾌하고 은은한 향이 특징입니다. 테르피넨 4올은 강력한 항균, 항진균 효과를 가진 성분입니다. 피톤치드의 항균력과 면역 증진 효과에 주된 역할을 합니다. 카렌은 항염 및 진정 작용을 통해 호흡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 줍니다. 편백숲에서 나는 특유의 부드러운 향에 기여합니다. 이 성분들은 조화를 이루어 편백숲의 독특한 향기와 건강 효능을 만들어냅니다. 숲에서 느껴지는 상쾌한 공기와 피톤치드는 신체와 마음의 치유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편백나무에서 방출되는 피톤치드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겨울의 차가운 공기와 함께 피톤치드가 결합하면 호흡기 건강을 개선하고 감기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편백숲의 상쾌한 향기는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숲의 고요함과 겨울의 정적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명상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편백나무의 향은 심신의 피로를 덜어주고 숙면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걷는 자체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몸의 긴장이 풀립니다. 편백숲은 겨울에도 푸른 잎을 유지하며 고요함 자연의 아름다움을 제공합니다. 추운 날씨에 적절히 옷을 입고 천천히 숲길을 걸으며 이 모든 혜택을 누리세요. 겨울에 피톤치드 효과를 얻기 위해 황령산 편백숲을 걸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이곳 편백숲은 황령산 산중턱에 있어 피톤치드가 가장 많이 발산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피톤치드는 산의 7부 능선에서 가장 많이 발산됩니다. 또한 도심에서도 500m 이상 떨어져 있어 좋고 바람이 불더라도 산품 속에 있어 바람에 흩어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산정상까지 차로 이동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차가 없으면 물만골까지 연제구1번 마을버스를 이용하신 후 그곳에서 걸어서 와도 좋습니다. 물만골로 오는 마을버스는 시청역에서 탑승하면 좋으며 3호선 물만골역에서 하차하시어 정류장으로 이동 후 탑승하셔도 됩니다. 물만골 정류장에서는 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은 임도 따라 걸으시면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황령산 주차장에 도착하면 황령산 쉼터로 오릅니다. 그곳에서 황령산 봉수대로 향해 걷습니다. 황령산 봉수대에서 편백숲을 가기 위해서는 사자봉으로 걷습니다. 중간에 갈림길이 있지만 사자봉으로 걷습니다. 사자봉에서 사자봉 전망대로 걷습니다. 사자봉 전망대에서 200m 정도 내려오면 왼쪽 편백숲으로 들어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큰 바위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편백숲에 들어서면 편백숲을 천천히 걷습니다. 편백숲 끝나는 지점에 왼쪽 위쪽 길로 오르면 안창약수터가 있습니다. 안창약수터에서 300m 정도 오르면 임도가 나오는데 임도에서 왼쪽 산능산길로 걷습니다. 능선 따라 오르면 황령산 정상이 나옵니다. 정상에서 조금 걸으면 출발지였던 전망쉼터가 나오며 걷기는 마무리됩니다. 소개하는 코스 따라서 황령산 편백숲을 걸어봅니다.
황령산 편백숲에 가득한 향기, 맑은 공기 속에 피톤치드 숨쉬네. 알파피는 맘을 가볍게, 리몬엔 기분을 환히 밝혀주네. 편백숲길 걸어요. 마음도 함께 쉬어요. 겨울숲의 고요함 내 안에 스며들어요. 내 몸도 좋아지고 웃음도 가득하네. 황령산 편백숲 우리 함께 걸어요. 피로 풀어주는 사비는 손길, 테르피는 폴 내 몸을 감싸네. 숲길 따라 걷다 보면 행복이 차오르고 겨울바람 속에도 따스함 느껴지네. 편백숲길 걸어요. 마음도 함께 쉬어요. 겨울숲의 고요함 내 안에 스며들어요. 건강도 좋아지고 웃음도 가득하네. 황령산 편백숲 우리 함께 걸어.
황령산 편백숲에 가득한 향기, 맑은 공기 속에 피톤치드 숨쉬네. 알파핀의 맘을 가볍게, 리몬의 기분을 환히 밝혀주네. 편백숲길 걸어요. 마음도 함께 쉬어요. 겨울숲의 고요함 내 안에 스며들어요.
내 몸도 좋아지고 웃음도 가득하네. 황령산 편백숲 우리 함께 걸어요. 피로 풀어 좋아지고 웃음도 가득하네. 황령산 편백숲 우리 함께 걸어. 겨울숲길 따라 걷다 보면 행복이 차오르고 겨울바람 속에도 따스함 느껴지네. 편백숲길 걸어요. 마음도 함께 쉬어요. 겨울숲의 고요함 내 안에 스며들어요. 건강도 좋아지고 웃음도 가득하네. 황령산 편백숲 우리 함께 걸어요. 황령산 편백숲 우리 함께 걸어요. 황령산 편백숲에 가득한 향기, 맑은 공기 속에 피톤치드 숨쉬네. 알파핀의 마음을 가볍게 네 몸엔 기분을 환히 밝혀주네. 편백숲길 걸어요. 마음도 함께 쉬어요. 겨울숲의 고요.